분들 있다. 그래서 관역만 좀 말씀드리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브랜드를 좀 눈에 비게 하는 거, 눈에 보여지게 하는 거. 월드컵이나 그 NFL 이런 데 경기를 보면은 기업 로고들이 쭉 깔려 있잖아요. 그 시장이 한 조 단위가 넘어가더라고요. 그 사람들이 이름이 없는 회사들도 아니고 왜 그랬냐 봤더니 브랜드를 한 번이라도 더 눈도장 찍고 자기 얼굴을 이렇게 한 번이라도 더 들이밀려고 조 단위로 쓰고 있더라. 그렇게 유명한 회사들이. 이대로 그냥 쭉 가면 이 글자가 아니고 거의 바코드 수준이잖아요.
저 안 그래도 봤을 때, 안 그래도 이름이 어려운데.
저기. <laughs> 아니, 예, 바코드죠. QR코드 수준으로 안 읽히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이런 배치도 나중에 더 디자인하겠지만 이게 한 번에 너무 길어서 한번 끊었으면 좋겠어요.
정말.
디지털 자산하고 로고 같은 게 하나 딱 들어가지고 보호재단 한번 쉬어야 될 거예요. 아니면 줄 바꿈을 한번 하든지.
줄바꿈, 비율을 조정하면서 줄바꿈을 하는 것도
예. 이거 길어서 여간 폐활량이 좋지 않고서는 재단법인 디지털 자산 보호재단 <laughs> 이게 그래.
저희 텍스트 쓸 때도 사실 진짜 그걸 가로로 하는지 사실 어떻게 보면 약간 지저분한 부분도 있어요.
예.
가로수가 딱 떨어진 부분도 있는데
아, 한번 끊어줘요.
항상 한 번만 언급하잖아요, 우리가.
예.
맞습니다.
디지털 보호재단.
그리고 내가 이걸 때 딱 끊을 심벌 하나 이렇게 해주면은 두 줄 표기 방식을 일단 기본 표시 방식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부득이하게 좀 가로로 띠 형태로 들어가야 될 때는 <clears throat> 한 줄로 이렇게 들어가시는 걸로 하시고 여기 저 지난번 개발 때 빠진 게 있던데 그 모든 로고는 흑백으로 표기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흑백으로 표현했을 때는 블랙 단도로 썼을 때는 이렇게 라인 형태로 해서 표시를 하시고 또 개발된 거를 광고에도 적용을 하고 홈페이지에도 적용하고 이제 싹 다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.